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사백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우리 마음을 주님께서 오늘도 만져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만짐이 정말 우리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그 만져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는 주의 그 따뜻한 손길을 우리가 오늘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을 또다시 주님과 더불어서 동행하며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동행함이 우리 평생에 유지되게 하시고 주께서 성실하고 신실하게 우리의 곁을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성실하고 신실하게 주의 곁에 늘 거할 수 있도록 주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권의 위로를 허락하시고 더불어서 말씀의 명령 또한 날카롭게 들려오게 하셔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모든 행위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부족한 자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진리의 말씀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간 모든 주의 진리의 말씀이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게 하고 말씀으로 다시 한번 무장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영광 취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여러분 혹시 삼국지 어, 읽어보셨나요? 안 읽어보셨어도 들어는 다 보셨죠? 어, 삼국지에 보면요, 유비라는 사람이 있고요, 또 조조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실제 역사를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고 그 소설만 기준으로 보면 유비라고 하는 사람은 항상 이제 어, 실효, 실효성보다는 이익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덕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조조는 그 반대의 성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한 번은 조조가 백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와요. 십만 아니고 백만입니다. 엄청난 숫자죠. 근데 유비는 이제 막 세력을 키우는 중이었어서 병사가 뭐 백만은커녕 만 명도 간당간당한 수준이었어요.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이었던 건 그 즈음에 그 유명한 제갈공명을 얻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백만이 쳐들어오니까 피난을 가야 되는데 갑자기 백성들이 몰려옵니다. 찾아와서 자기들도 같이 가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유비가 이제 피난을 떠나야 되는데 일반 백성들이 달려와서 우리도 데려가십시오 하는 겁니다. 유비 입장에서 데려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당연히 두고 가야죠. 백성을 데려가면 일단 행군이 두 배 이상은 느려지겠죠. 지금은 최대한 빨리 도망쳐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유비가 어떻게 결단하냐면 데려가기로 결정합니다. 옆에 있던 책사였던 제갈공명이 막 노발대발하는 거예요. 데려가면 안 됩니다. 그럼 다 죽습니다. 어, 근데 유비는 그 의견을 무시하고 고집대로 데려갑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유비는 그 선택으로 큰 대가를 치릅니다. 결국엔 조조군에게 따라잡히게 됐고요. 아내까지 그 와중에 이제 잃게 돼요. 근데 얻은 것도 있는데 뭘 얻었냐면 부하들과 백성들의 신뢰가 훨씬 더 두터워집니다. 그래서 훗날 이 유비라는 사람은 원래는 이제 일기 돗자리 장수였던 그런 출신의 사람이었는데 일국의 황제까지 등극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다 보면 제가 오늘 왜 이 이야기를 말씀드렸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우리 본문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압살롬이 그 반란이 아주 노골적으로 진보했어요. 다윗이 처음 왕이 되었던 그 헤브론에서 다윗처럼 똑같이 합니다. 내가 왕이다라고 선포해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옵니다. 이 다윗은요, 순식간에 왕이었다가 도망자 신세로 전락하게 돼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참 오묘하죠. 다윗의 인생을 아마 기억하실 텐데 아무런 쓸모 없었던 막내에서 만만이요라는 칭송을 듣는 사람이 됐다가 또 사울한테 낙인이 찍혀서 도망자가 됐다가 다시 왕이 됐다가 또 다시 도망자가 됐어요. 우리 인생 같죠? 근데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한결같으셨습니다. 다윗은 한결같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한결같으셨어요.
어쨌든 이제 오늘 다윗의 상황은요, 다시 도망자가 된 거예요. 근데 이런 다윗의 상황에 비추어서 오늘 본문을 보면 참 독특합니다. 우리 삼십 절 같이 한번 볼게요. 시작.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아멘. 지금 뭐가 독특한지 찾으셨나요? 지금 다윗이요, 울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지금 피난을 떠나는 중이죠. 아주 급박한 상황이에요. 근데 자세히 보면요, 다윗이 지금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가니라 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백성은요, 말 그대로 그냥 일반 백성들입니다. 다윗의 측근이라던가 하는 사람들 아니고요, 그냥 일반 백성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본문이 지금 독특한 겁니다. 그럼 제가 좀 전에 유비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피난길에 백성을 데리고 가는 게 얼마나 버거운 일인지 설명을 드렸죠. 근데 다윗은요, 지금 백성들을 데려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단순히 살려면요, 빨리 압살롬부터 벗어나기 위한 목적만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들 데려가면 안 됩니다. 데려갈 이유가 없어요. 방해만 될 거예요. 근데 데려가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 입장에서 보면요, 이 백성들은 굉장히 특별한 백성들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민심이 이미 다 압살롬한테 다 돌아선 상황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쫓아가겠노라 하고 쫓아온 백성들이 이 백성들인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들이 그렇게 다윗의 피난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란 말은 아니에요. 보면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면요, 후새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 이야기는 이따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다윗을 쫓아오려고 하니까 다윗이 후새야, 네가 나를 따라오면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돼. 네가 나를 쫓아오면 나한테 지금 누를 끼칠 거야 라고 말합니다. 이 사람이 노인이기 때문에 행군의 차질을 빚게 해서 그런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오늘 백성들을 지금 같이 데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도 이해가 안 되죠. 지금 다윗은요, 제가 좀 격하게 말씀드리면 그야말로 끈 떨어진 가시예요. 망한 세력입니다. 이제 다윗은 예전처럼 젊거나 준수하지도 않아요. 용력도 다 떨어졌습니다. 반대로 압살롬은요, 떠오르는 빛이에요. 아주 젊죠. 성경이 묘사하는 압살롬은 굉장히 기가 막힌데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는 사람이라 라고까지 칭송받은 사람이 바로 압살롬입니다. 거의 완벽한 사람이라고까지 평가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을 뺏기면 다 늙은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을 되찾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거의 불가능한 거예요. 심지어 압살롬이 얼마나 치밀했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반란하기 훨씬 전부터 얼마나 준비를 철저하게 했는지 기억하시죠? 백성들이 골치 아파하는 재판 문제도 다 해결해줬던 사람이 압살롬이에요.
지금 이미 민심도 다 압살롬을 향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몇 천 년 후에 이 성경을 제삼자의 입장으로 보니까 다윗은 선이고 압살롬은 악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당시 사람 기준으로 보면 다윗이 특별히 선으로 보일 만한 상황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따라온 백성들의 선택은 압살롬이 아니고 끈 떨어진 다윗을 선택했던 겁니다. 우리 한 사람 더 볼게요. 본문 삼십이 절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아멘. 지금 다윗이 한창 피난 중이죠. 피난 중인데 어떤 사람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후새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이 사람이 옷을 찢고 머리에 흙을 덮어쓰고 지금 다윗의 심정을 온 마음으로 공감하면서 찾아왔어요. 이 후새라는 사람은요, 다른 성경을 보면 다윗의 친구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다윗 입장에서 고맙겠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내 진짜 친구인 걸 확인해 보려면 망해 보면 안다고 하잖아요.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그 사람이 내 옆에 있으면 그 사람은 진짜 친구가 맞다, 뭐 이런 비슷한 말들도 있는데, 지금 완전히 망한 다윗을 친구 후새가 찾아온 겁니다. 근데 여기다 대고요, 다윗이 좀 무리한 부탁을 해요. 우리 삼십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아멘. 지금 보시면요, 다윗이 후새한테 뭔가를 요청하고 있는데, 후새야, 너가 여기 있으면 별로 도움이 안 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거라. 가서 압살롬의 첩자 역할을 좀 해줘, 해다오라고 지금 부탁하는 거예요. 네가 거기서 아히도벨, 압살롬의 측근 아히도벨의 계략을 좀 어지럽히고 첩자 역할을 좀 해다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후새 입장이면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지금 후새 입장에서 보면요, 다윗을 쫓아온 것만으로 사실 대단한 결단을 한 겁니다. 지금 다윗의 최고의 측근이었던 아히도벨이라는 사람도 압살롬 밑으로 들어갔어요. 줄을 잘 잡은 거죠. 근데 후새는 지금 다윗한테 왔잖아요. 다윗이 하는 부탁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좀 돌아가라, 거기서 좀 첩자 역할을 해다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거의 죽으라는 거죠.
후새가 결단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십오 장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후새가 어떻게 했죠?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다윗의 부탁을 듣고요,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근데 그 뒷말이 의미심장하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거기가 곧 죽음의 도시라는 거예요. 후새 입장에서요. 이제 후새의 목숨이 바람 앞에 등불이라는 겁니다. 후새 이걸 모르고 가지 않았고요. 알고도 목숨 내놓고 들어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세 종류의 사람들, 다윗, 그리고 다윗을 쫓아온 백성들, 그리고 후새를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요, 환경에도 지금 공통점이 있고 이 사람들이 했던 선택에도 공통점이 있는데요. 먼저 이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처한 환경은 지금 대위기라는 겁니다. 평탄의 때가 아니에요. 압살롬이 병사를 이끌고 쳐들어오고 있고요. 이들은 지금 빨리 결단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내 생명을 살리기 위해 뭐가 더 나은 결정일지 빨리 판단하고 빨리 결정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와중에 똑같은 선택을 지금 하고 있는데 나한테 득이 되는 걸 선택하지 않아요. 여러분, 만약에 다윗이요, 신상의 안전을 최대로 고려했다면 백성들을 두고 떠나야겠죠. 데리고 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후새도 마찬가지예요. 늙고 희망 없는 다윗을 쫓을 이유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지금 이들의 선택이 있어서요, 다윗은 고려 대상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처도 없어요. 세력도 없고요. 미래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이 시점에서는 그 유명한 평판마저도, 소문마저도 압살롬보다 앞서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다윗이 지금 정의처럼 보이지도 않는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다윗을 따라가야 할 합당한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내 가족이 이런 선택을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 측근이 이런 선택을 하면 칭찬해 주시겠어요? 이런 미련한 선택을 하면 소위 어른들 하시는 말씀으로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려야 되지 않겠어요? 물론 가끔 우리가 이제 손해를 감수하는 경우도 있죠. 선을 위해서. 지하철에서 뭐 자리를 양보한다든지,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봉사를 한다든지 기부를 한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오늘 나오는 이 사람들은요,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입니다. 생명이 걸려 있잖아요. 제가 아까 대위기라 그랬죠. 살 수 있느냐 없느냐를 급박하게 지금 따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왜 이런 바보 같은 선택을 했냐는 겁니다. 왜 사는 길이 아니라 죽는 길을 택했냐는 거예요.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오십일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압살롬이 위대하죠. 때깔이 너무 좋아요. 영웅의 창을 지금 휘두르고 있습니다. 모든 조건이 완벽한데요. 다 필요 없고, 그래서 누가 기름 부음을 받았냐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구원이 있냐는 겁니다. 누가 영원하냐는 거예요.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 제가 오늘 설교를 그냥 이렇게 마칠 수도 있습니다. 압살롬이 아니고 다윗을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나한테 득이 되는 게 아니고 맞는 걸, 옳은 걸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끝낼 수 있어요. 근데 그러기에는요, 이 선택이 그렇게 가볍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생사의 문제잖아요. 아무리 합리적으로 생각해도 다윗 쪽은 지금 가망이 없어요. 다윗을 택하면 망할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죠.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그냥 더 옳은 것을 택하십시오 하기에는 너무 무책임한 발언입니다. 어떻게 다윗을 택해요? 누가 봐도 망하는 길인데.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당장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다윗을 택하나요? 우리는 마찬가지죠. 늘 위기 속에 살아갑니다. 늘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더 옳은 것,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해야 되는데 보통의 경우에 예수 그리스도 쪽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경우가 안타깝지만 잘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솔직한 고백이에요. 나는 아닌데요 하실 수도 있는데요. 아주 사소한 것 하나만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럼 대번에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중고등부를 담당하고 있죠. 우리 아이들이 예배 지각을 가끔 해요. 늦잠을 자서 이제 열두 시에 일어났으면 중고등부가 한 시 예배니까 바로 이제 일어나서 뛰어와야 되는데 안 그러죠. 오 분만 더 자자, 십 분만 더 자자. 그러다, 그러다가 삼십 분 지각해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에서 우리가 정말로 아무런 부담 없이 자유할 수 있을까요? 제가요, 일주일에 한 번 가정예배 하는데요. 맨날 할 때마다 와, 오늘 가정예배 하는 날이다. 아침부터 제가 이렇게 기뻐할까요? 너무 행복하다. 제가 그럴까요? 아니요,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아, 빨리 끝내고 쉬어야지 하는 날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런 내가, 이 작은 이유 하나로 예수 그리스도를 버거워하는 내가, 누가 내 목에 칼을 대고 너 죽을래, 예수 부인할래 하면 죽겠습니다. 내가 죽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자신 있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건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아무도 그 말 안 믿어줍니다.
여러분, 다윗을 택하시겠어요? 압살롬을 택하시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택하시겠어요? 그냥 내 유익을 택하시겠어요? 우리가 정답은 다 알고 있는데요, 우리가 몰라서 이상한 선택하는 거 아니에요. 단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압살롬의 때깔이 훨씬 더 좋아요. 압살롬이 꼭 영웅인 것 같아요. 훨씬 더 나아 보인다는 게 문제예요. 압살롬을 선택해야 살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 자꾸 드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내가 정말로 정말로 살기를 원한다면 압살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모든 경우에서 선택하시길 원합니다. 근데 여기에는요, 참 재미있는 모순이 있어요. 오늘 나오는 사람들은요, 다 선택을 했는데 참 재미있는 건 다 살기 위해 택하지 않았어요. 사실 죽고자 택한 겁니다. 살고자 했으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압살롬을 택했어야죠. 살려고 했으면 후새는 예루살렘으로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 가면 압살롬이 있잖아요. 창 맞아 죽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전에 잇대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사람도 다윗을 따라옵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고백해요. 왕과 함께 죽더라도 내가 그곳에 있겠나이다. 지금 이 사람들은요, 살려고 선택한 게 아니고 죽으려고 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참 이 일이 바로 우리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택하려면요, 우리도 똑같이 고백해야 돼요. 내가 죽더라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죽으셨잖아요. 비참하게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길은 죽고자 하는 길이, 어, 길인 겁니다. 근데 위대한 반전은 우리 주님이 오히려 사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살 줄로 믿습니다. 압살롬의 기세가 등등해 보이죠. 지금 내가 당장 내 앞에 있는 유익들이 훨씬 더 유력해 보일 때가 있어요. 나를 위기에서 건져낼 것만 같아요. 근데 그건 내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요, 항상 똑같았어요. 막내였을 때나 칭송을 받을 때나 도망자였을 때나 왕이었을 때나 또다시 도망자가 됐을 때나 항상 똑같습니다. 큰 구원이 영원히 영원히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이 생각에 하나님은 한 번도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를 택하시기 원합니다. 그 택함이 때로는 나의 유익과 전혀 관계가 없어도 오히려 나를 괴롭게 하는 것 같아도 거기에 반드시 생명이 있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압살롬은 늘 유력하고 다윗은 끈 떨어진 가신 것만 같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선택하면 늘 손해보는 것 같고 늘 고난이 있는 것 같고 야곱이 광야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는 것처럼 늘 고생하는